네, 그림처럼 안방의 경우 이제 창문이 이렇게 있고 장롱이 이쪽에 있고 화장실, 그 다음에 출입문이 이렇게 있는 경우가 많은데, 어, 다시 설명을 해드리면 실크의 경우는 어, 실크 합지의 경우는 이렇게 해서 길게 해서 이렇게 길게 벽지를 붙이는 경우가 대부분이겠죠. 그래서 합지는 보통 이렇게 나오고, 합지의 경우, 그 다음에 실크의 경우에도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실크의 경우는 이렇게 나왔을 때 이 폭이 끝에 문에서 보이는, 우리 가까운 곳에서 보이는 폭이 좁을 경우에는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갔습니다. 반대 방향으로 실크를 가게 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커트박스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고, 이렇게 가고 갔을 때는 이쪽 마지막 폭장이 뭐 한 팔십 이상 이렇게 넓을 경우에는 괜찮은데, 이 폭이 뭐 오십이라든지 뭐 삼십이라든지 이십이라든지 이렇게 작게 되면 이 마지막 모양이 안 이뻐요. 이 시선에 잘 걸리기 때문에. 그럴 때는 보통 이렇게 방향을 하게 되는데, 그거는 꼭 정답은 없는 거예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장롱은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합지였기 때문에 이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나갔단 말이죠. 여기 장롱이 있고 이 공간이 삼십 센티미터가 넘고, 그 현장 반장님이 어 그냥 그렇게 하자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을 했던 부분이었고, 그러면 반대로 이제 이 폭이 작을 경우에는 이쪽부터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이쪽부터 나가는 거죠. 길게 이쪽으로 이렇게 길게 붙이는 경우에. 그래서 요 라인이 딱 맞추는 거죠. 합지의 경우 딱 체크를 해서 이쪽은 레이저를 쏘든지 먹줄을 당기든지 아니면은 뭐 줄자로 해서 뭐, 뭐 합지가 뭐 구십오까지 늘어났다 그러면은 한 구십사나 뭐 자를 수 있는 여유가 있다 그러면은 뭐 구십삼 정도 하면 되고, 자를 여유가 없다 그러면 몰딩에 딱 맞추는 거죠. 몰딩 라인에. 그래서 꺾을 수 있을 만큼만 딱 라인을 맞춰서 여기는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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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고 그 라인 따라 정확하게 붙여서 이 방향으로 이제 나오게 되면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아까, 아까는 여기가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길게 길게 나가서 커팅을 했던 방법이고요. 그래서 커팅을 할 때도 보시는 바와 같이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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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팅을 했죠. 손이 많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영상에서처럼 지금 천장이 한 삼십 센티미터가 딱 되는 현장이에요. 그래서 이럴 때는 지금 보시죠. 제가 그 장롱에다가 벽지를 올려놨죠. 그래서 올려놓고 해주셔야지 장롱에 풀이 묻는 것을 방지를 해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위, 장롱 위쪽으로 먼지가 좀 많이 있죠. 그래서 그 먼지가 벽지에 안 묻겠죠. 예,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풀이 묻어 있으니까 벽지를 다시 이렇게 접어 주셔야지 제가 작업을 할 때 제 옷이나 손에 안 묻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반을 접어 주시고 헤라로 해서 접어 주신 다음에 칼로 커팅 하겠는데, 칼로 커팅이 한 번에 되기가 좀 어려우실 거예요. 각이 좀 안 나와서. 지금 반대편 작업하고 그러냐고 어, 영상이 좀 멈춰 안 보이죠? 그래서 네, 그림에서처럼 칼받이하고 손이 들어가는 상황이에요. 손까지는. 예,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쭉 나가지 말고 그냥 칼받이 대고 조금씩 조금씩, 예, 이렇게 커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하다가 카메라를 건드려서 카메라가 떨어지는 상황이네요. 다시 뿅 나타났죠? 예, 다 커팅을 했네요. 그 다음에 걸레로 닦아주시고 이음매 부분은 다시 헤라로 해주시고 걸레로 닦아주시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벽지를 중간까지 이제 마지막까지 왔으면 여기 지금 부분에 수평을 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맞춰 놓은 다음에 한 번에 쑥 밀어 주셔야지 묻지도 않고, 지금 벽지가 장롱 위에 묻었는데 뭐 닿았는데 그 부분에 지금, 어, 깔지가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먼지가 묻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헤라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벽지를 반 다시 접어주시고 헤라로 마무리 해주시고 나서 그 다음에 닦아주시고 그 다음에 칼받이 다시, 그 다음에 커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처럼 칼받이가 저거 말고도 넓고 나온, 넓게 이렇게, 그 다음에 길게 나온 칼받이가 있어서 그걸 사용해도 좋은데, 어, 지금 현재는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예, 혼자 지금 찍고 뭐 하다 보니까 좀 미흡한 점이 많이 있네요. 예, 잘 봐주시고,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